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 안녕하세요. 행복플러스 지사장 이형석입니다. 통합암 굉장히 보험사에서 신상품들을 많이 출시하고 있는데 도대체 이 통합암이 뭐냐, 그리고 이 통합암하고 우리가들이 전에 가입했던 암 진단비하고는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꼼꼼하게 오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통합암, 이 부분은 우리 여성분들한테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부인과 질환으로 좀 병원을 자주 진료를 받으시는 분들, 그리고 암 가족력이 있는 분들은 이 통합암이 굉장히 좋은 상품입니다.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통합암과 우리가 일반적으로 가입했던 암보험이랑 보험료를 한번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50세 여성분이요. 제가 왜 50세를 하냐면은 30세 분하고 40세, 50세, 60세로 갈수록 보험료 점점 올라요. 그래서 30세 분들은 굉장히 저렴한 부분들이 있지만 우리 50세 분들이 요 부분들이 보험료가 많이 부담이 되시기 때문에 그래서 50세 제가 기준으로 좀 많이 말씀을 드리거든요. 자, 50세 여성분 20년 난 90세 만기 건강하신 분이 상해 1급 해약환급금 미지급형으로 보험을 일반암 5천을 가입하게 되면은 A사는 56,500원, B사는 48,850원, C사는 52,300원입니다. 굉장히 보험료 차이가 각각 틀린데 B사가 제일 저렴하죠. 50세 여성 기준으로 봤을 땐요. 그러면 통합암 5천을 가입할 경우는 보험료는 얼마냐? A사는 52,710원이고요. B사는 53,750원, C사는 82,824원입니다. 굉장히 보험료 차이가 작은 회사도 있고요. 크게 나는 회사도 있습니다. 모든 암을 우리가 분류를 해요. 그래서 통합암이라 그러는데 이 분류를 8가지로 하신 회사가 있고 13가지로 분류한 회사가 있고 30가지로 분류한 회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분류한 회사가 굉장히 유리한 부분들이 있어서 보험료가 비쌀 수밖에 없어요. 저는 여성분들한테는 꼭 B사를 많이 추천해 드립니다. 일반암 진단비하고 통합암 진단비를 비교를 했을 때 보험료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고요. 그리고 암의 구분을 여성분들한테는 굉장히 유리하게 해놓은 회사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B사를 많이 추천해 드리는 부분이 있으세요.
그러면은 설계를 보면서 그 부분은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A, B, C사 통합암만 이렇게 설계를 보여드리겠습니다. 50세 여성 20년 납 9세 만기 건강하신 분 상해 1급 해약환급 미지급형으로 만약에 가입을 하실 경우 이 통합암 설계만 분류를 해서 보여드리는데, 제가 B사가 좋다고 말씀드리잖아요. 여성분들이 제일 많이 걸리는 게 유방암이거든요. 그리고 자궁암, 난소암, 특정 여성 생식기암도 확률적으로 많이 높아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각각으로 보장을 받을 수 있는 회사가 B사와 C사입니다. 그런데 A사 같은 경우는 이 특정 소액암 진단비 이 3천만 원으로 보장받고 있죠. 이게 유방암이에요. 5천만 원을 주는 게 아니라 3천만 원밖에 안 줘요. 그리고 자궁암도 여기에 속해져 있기 때문에 B사와 비교했을 때는 이 분류를 B사가 더 세밀하게 했다, 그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성분들한테는 A사보다는 B사를 제가 많이 추천해 드리는 이유입니다. 유방암에 걸렸어 내가. 그래서 유방암 진단비를 받았잖아요. 그러면은 유방암을 다 완치를 하고 뭐 3년 후나 5년 후가 또 지났는데 또 새로운 암이 발견이 됐어. 그때는 자궁암인 거야. 그러면은 유방암 받았잖아요. 그 유방암 담보는 없어졌고요. 그럼 이번에는 나머지 담보들은 다 있는데 그 중에서 자궁암이 걸렸으니까 또 자궁암 받고, 또 세월이 지나서 뭐 내가 간암에 걸렸어, 폐암에 걸렸어. 그러면 또 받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통합암이 좋다는 부분들이죠. 가격만 그렇게 비싸지만 않다면은 일반암을 가입하는 것보다도 통합암이 여성분한테는 굉장히 좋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유방암에 걸리면은 납입 면제가 돼요. 암에 걸렸을 때는 납입 면제라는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유방암 진단비 받고 납입 면제 되셔서 돈을 안 내고 내가 90세까지 보장받는 겁니다. 납입하는 기간에 뭐 7년 차에 납입을 하다가 암에 걸렸어. 그러면 나머지 13년을 더 내셔야 되는데 그 부분을 안 내셔도 된다는 거예요. 굉장히 이 납입 면제도 굉장히 좋은데, B사는 암만 해주는 게 아니라 뇌졸중, 급성 심근경색도 같이 해줍니다. 암에 걸린 게 아니고 뇌졸중에 걸렸어. 그래도 납입 면제. 굉장히 이 부분은 좋은데 B사가 좋다고 말씀드리고, A사 같은 경우는 뭐 암, 뇌졸중, 급성 심근경색도 되는데 다른 것 부분들도 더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A사가 더 좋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그렇지만 C사 같은 경우는 암만 돼요. 암하고 그리고 상해 또는 진단 확정된 질병으로 장애 지급률이 80% 이상 해당됐을 때 납입면제가 돼요. 이건 좀 납입면제 대수가 좀 힘든 부분들이고요. 그래서 이 납입면제 기능을 봤을 때는 뭐 A사가 월등하게 좋지만 그래도 B사도 못지않게 좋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보장 부분에서는 B사가 훨씬 좋고 보험료 부분에서도 B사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B사를 제가 많이 추천해 드릴 이유입니다. 구독은 저한테 큰 힘이 됩니다. 구독 꾹 눌러주세요. 자, 이번에는 굉장히 한 가지 좋은 기능이 있는데요. 할인을 해주는 기능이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내가 건강체로 가입을 했는데 건강체 중에서도 더 건강하신 분이야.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10년 이내에 입원 수술이 없는 분이에요. 이 부분만 해당이 되신다면은 할인을 한 30% 이상을 받는 것 같습니다. 보통 암 5천을 통합암 5천 가입하면 B사 53,750원이거든요. 그런데 할인 받으시면은 건강체 할인 받으시면 35,550원이에요. 굉장히 할인율이 크죠. 그리고 A사 같은 경우는 52,710원인데 할인 받으면 36,390원이고, 그렇지만 A사는 유방암은 3,000밖에 안 준다. 자궁암도 3,000밖에 안 준다. 이런 부분들이 여성분들한테 안 좋다고 해서 제가 B사로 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렇지만 C사 같은 경우는 30개로 분류를 해놨지만 건강체 할인 조건은 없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있으니 제가 B사로 자꾸 여성분들한테는 추천해 드리는 이유입니다. 통합암 여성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건 맞습니다. 보험료만 이렇게 부담이 안 가신다면은 일반암하고 뭐 비교를 했을 때 보험료가 그렇게 부담이 차이가 안 나지 않는다면은 이렇게 통합암을 가입을 하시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남자분들을 한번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50세 남성 20년 납 90세 만기 건강하신 분 상해 1급 해약환급 미지급형으로 일반암 5천 가입하시면 A사는 86,950원, B사는 87,100원, C사는 81,150원. 오, 이번에는 C사가 저렴하네요. 아까 치면 여성분한테는 B사가 저렴했는데 이번에는 C사가 더 저렴합니다. 자, 통합암은 분류 체계에 따라서 굉장히 보험료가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당연히 C사가 144,180원으로 비싸요. 그렇지만 A, B사 같은 경우는 암 분류를 여성분하고 좀 틀리게 해놨죠. B사가 13가지였는데 여성분한테는 남성분은 8가지, A사하고 똑같습니다.
그렇지만 이 보장되는 그 부분들은 약간씩 틀려요. 분류는 8가지를 해놨지만 똑같이 해놨지만 그러나 보장받는 게 약간씩 틀립니다. 그래서 보험료 차이가 별로 나질 않는다면은 뭐 A사나 B사나 저렴한 쪽으로 가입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A사, B사 마찬가지로 건강체 할인이 주어지고요. 그렇지만 C사는 건강체 할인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이 부분은 안 좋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내가 뭐 나는 비싸도 30개 분류된 회사가 좋다. 뭐 그러면 C사로 하시면 되시는 거고요. 나는 좀 더 뭐 저렴한 회사로 하고 싶다면 A사나 B사로 남성분들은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성분, 남성분마다 보험이 똑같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보험을 잘 비교를 해가지고 보험사를 선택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 그리고 나이에 따라서 건강이 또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보험 상품이 다 달라지니까 이거는 설기사님들하고 잘 얘기를 하셔가지고 보험을 잘 비교를 하셔서 저렴한 곳으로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많이 부족했을지도 모르는데 설명하는 데 있어서 저희는 매장을 운영하고 있어요. 이쪽에 매장으로 찾아오셔가지고 부족한 부분들을 좀 자세하게 설명받으실 수가 있으니까 많이 방문해 주시고요. 오실 수 뭐 여건이 안 되시는 분들은 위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자세하고 꼼꼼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